저는 어제 당사가 압수수색 당하자마자 과거 당 지도부를 포함한 기득권 인사들을 포함해서 의원직 백칠 명 모두 사퇴하자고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죽지 않고 어떻게 당원들께 애걸합니까? 우리가 목숨 내놓지 않고 어떻게 당원들을 설득합니까? 죽어야 삽니다. 아니, 살려고 생각하지 않아야 삽니다. 누가 지금의 위기를 이렇게 몰고 왔습니까? 누가? 우리 당원들입니까? 누굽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는 나를 죽이지 마라. 나 좀 살려달라. 이렇게 떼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나부터 죽여라. 내가 먼저 죽겠다. 이렇게 나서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 용기와 희생만이 이 깊은 우리 당의, 우리 당의 이 수렁, 수렁을, 그 수렁에서 빠진 우리를, 우리 당원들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혁신적인 지도부로 전열을 재정비하고 대대적인 반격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재명과 정청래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 시간, 우리가 선택할 길은 단 하나. 정말 변화해야 되고 정말 혁신해야 됩니다. 다 그 이야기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그들이 가장 피하고 싶은, 이재명과 민주당이 가장 피하고 싶은 그런 판을 만듭시다. 우리가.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지도부로 우리가 판가리 합시다. 그동안 당을 망치고 정권을 망치고 보수를 망쳐온 좀비, 그들을 몰아냅시다. 합리적인 당원들로 정당을 바꿉시다. 그리고 민주당보다 유능하고 세계에서 존경받는, 존중받는 그런 정당, 우리 그런 정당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정당 다시 만듭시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